저들밖에 찬양하겠습니다. 저들밖에
Silent night, holy night, all is calm, all is
부모 앉아서 감사기도 드릴 때 아기 잘도 잔다.
고요한 밤, 거룩한 밤, 영광이 둘린 밤, 천군 천사 나타나 기뻐 노래 불렀네.
나셨네. 우리 지역 주민들을 향해서 우리 함께 축복 인사하겠습니다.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아기 예수 탄생하셨습니다. 아기 예수 탄생하셨습니다. 제가 마무리 기도하고 축도로 생명을 전하시기 위하여 영원한 영생의 그 은혜 가운데 들어갈 수 있도록 우리 택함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을 권속들을 이렇게 지금까지 붙들리게 해주시고 살펴봐 주시니 은혜와 사랑을 진실로 감사함을 드리고 오늘 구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성령의 감화감동 교통하여 주심의 은혜가 아기 예수의 탄생을 내일인 양 그렇게 기뻐하며 감사하며 주님 앞에 온전한 소망으로 이 시간까지 붙들리게 하신 사랑하신 우리 충북교회 교우들 머리머리 위에와 이 지역 주민들 머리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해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세상 빛이 되셨네. 왕이 되셨도다.